자, 이번에는 원리셈판으로 이진법에 대해서 해볼 건데요. 먼저 이제 원리셈판 원래 열 개씩 해서 십진법 세 판으로 만들어져 있죠. 그럼 이제 이진법 셈판 만드는 법을 해봅시다. 이진법 셈판은 위에 이진법이니까 두 배씩 커지잖아요. 그래서 이 이렇게 놓고 가름대로 이렇게 딱 해서 놓으면 이진법 셈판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즉 아래 셈판에는 십진법 열 개씩, 위에는 이진법 셈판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제 이렇게 이진법 셈판 간단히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진법수를 십진법수로, 십진법수로 이진법수로 이렇게 하는 걸 다 살펴볼 수가 있죠. 자, 이제 십진법 개념을 한번 다시 정리해 봅시다. <clears throat> 천백십일인데 숫자는 다 일인데 수익값은 이, 십, 백, 천, 열 배씩 커진다. 그래서 십진법이다. 자, 십진법에서만 천백십일 이렇게 읽어요. 이진법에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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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숫자만 읽어요. 그럼 똑같이 숫자는 일인데 수익값은 이건 일이면 이진법이니까 두 배 커지죠. 이, 이의 두 배 사, 사의 두 배 팔. 그러니까 수익값은 일, 이, 사, 팔이죠. 각각 수익값. 자, 이런 것들을 이용, 활용해서 그 개념이니까 활용해서 이제 이것들을 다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십진법수를 이진법수로 전환하는 과정을 하나 해봅시다. 자, 일의 자리는 수익값이 똑같죠. 그러니까 초록색은 수익값이 똑같아요. 어떤 진법이든. 그 십진법수 일은 이진법수 일하고 똑같겠죠. 십진법수 이는 또 일을 올렸더니 다 됐어요. 아까 초록색 열 개가 좀 바꿔줘서 여기도 열 개가 두 개가 됐으니까 바꿔줘요. 이진법 일, 영이 되는 거죠. 또 저 십진법 삼은 여기는 이제 십진법 수를 놓고 여기는 이진법 수를 놓고 있는 거예요. 이진법 일, 일이 되는 거죠. 또 십진법 사는 또 한번 놓으니까 노란색도 두 개가 되니까 또 바꿔줘서 이진법 일, 영, 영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이게 기준대인데 이진법 셈판을 받으면 이 가름대가 이제 바로 기준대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진법수 오는 또 놓으니까 이, 아, 십진법수 오는 이진법에 놓으니까 일, 영, 일, 십진법수 육은 또 이러저러 놓으니까 이렇게 해서 일, 일, 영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럼 수익값을 생각하면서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십진법수 이십칠을 이진법으로 바로 바꾸면 이렇게 나오는지 한번 해봅시다. 먼저 이십칠을 아래 셈판에 나와요. 십진법수. 이제 이진법수로 바꾸고 싶은 거죠. 그럼 수익값을 생각해요. 이십칠은 자, 다 일을 놨다고 생각하고 생각 놓았다고 생각하고 수유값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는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이렇게 커지죠. 그런데 이십칠은 보니까 십육보다는 크고 삼십이보다는 작아요. 그럼 십육을 하나 놓으면 좋겠네요. 일, 이, 사, 팔, 십육. 자, 이건 하나를 놓으면 십육에 해당돼요. 수유값이. 그래서 십진법에서 십육을 빼는 거죠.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육을 뺐어요. 자, 이건 십일은 팔보다는 크고 십육보다는 작네요. 그러니까 일, 이, 사, 팔, 팔을 하나 놓으니까 팔을 빼야 되죠. 십을 빼고 남은 일을 올려줘서 삼. 그러니까 이건 놓으면 사는 안 되니까 이걸 놓으면 이를 놓으면 이만큼 이르자는 똑같으니까 일은 똑같이 놓고 이렇게 하면, 즉 십진법수 이십칠은 이진법수로 바꾸니까 일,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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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일이 됐네요. 이제 거꾸로 이진법수를 십진법수로 바꾸는 방법이 있겠죠. 이걸 이제 해보고 이거 한번 해봅시다. 이것은 십육에 해당되니까 십육을 놓고, 이거는 일, 이, 사, 팔에 해당되니까 팔을 올려는 팔을 못 더하겠으니까 팔을 마음에 주고 이를 마음에 줘서 십을 만들어서 받아 올려요. 여기 하니까 이거는 이에 해당되죠. 이거는 일에 해당되죠. 그래서 이십칠이 나왔죠. 그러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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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은 이십구가 나오는지 한번 해봅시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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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이진법수, 이거는 십진법수로 몇일 것이냐 전환해 보는 거예요. 이거는 십육에 해당되니까 십육, 이거는 일, 이, 사, 팔에 해당되니까 팔, 팔을 마음에 놓고 이를 팔에 줘서 십을 만들어서 받아 올려요. 이거는 일, 이, 사에 해당되니까 일, 이, 삼, 사. 이르자는 똑같이 일이니까 일. 그래서 이십구가 됐네요. 자, 십진, 이진법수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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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은 이십, 십진법수 따지면 이십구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진법수에서 덧셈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진법수 일, 일, 영, 일 더하기 일, 영, 일을 하고 싶다. 먼저 일, 일, 영, 일을 놓는다. 일, 일, 영, 일을 놓고 일, 영, 일을 더한다. 그냥 더해요. 일, 영, 일을 더해. 이제 정리해주면 돼요. 두 개 됐으니까 바꿔주고, 두 개 됐으니까 바꿔줬더니 얘도 두 개 됐으니까 바꿔줘서 일, 영, 영, 일, 영이 답이죠. 일, 영, 영, 일, 영이 답이에요.
그럼 이제 이진법수 뺄셈을 한번 해볼까요? 뺄셈 일공일일 빼기 백일, 일공일일에서 백일을 빼고 싶어요. 빼고 싶어요. 자, 백일에 일을 빼고 싶어요. 빼면 되죠. 영은 안 빼. 여기서 일을 빼려면 없어요. 그러니까 받아내려요. 이거 하나는 두 개하고 같으니까 일을 빼면 백십이 답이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 원리셈판으로 이진법 셈판을 만들어서 십진법수를 이진법수로, 이진법수를 십진법수로 전환해 볼 수 있고 바꿔 볼 수 있고, 이진법수에서 덧셈, 뺄셈을 해볼 수 있죠. 물론 곱셈, 나눗셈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냥 덧셈 계속하면 곱셈이 될 거고 뺄셈 계속하면 나눗셈이 되겠죠. 그렇게 살펴볼 수 있다.